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희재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1년 신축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 2021년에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희재 씨가 박혜진 씨의 케이크 선물을 인증했는데요. 김희재 씨는 지난 30일 오후 자신의 SNS를 통해 혜진이 형 감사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그는 맛있는 케이크 냠냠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진 속에서는 선물 받은 케이크를 인증하고 있는 김희재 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김희재 씨와 이찬원 씨가 2021년 새해 계획을 공개합니다. 지난달 31일 유튜브 채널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커뮤니티에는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토 2회 업로드 공지, 1월 4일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을 통해 플레이리스토 2회 연말연시에 듣기 좋은 노래 특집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희디 and 또디가 머리를 맞대고 준비한 특별한 선물과 구독자분들 마음에 불을 지를 2021년 충격 새해 계획까지 최초 공개, 그리고 희디의 달콤한 노래 선물까지 준비되어 있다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게재가 된 사진 속에서는 펜으로 무언가를 적고 있는 김희재 씨와 이찬원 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과 구독자분들 마음에 불을 지필 새해 계획은 또 무엇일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오는 1월 4일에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입니다. 김희재 씨가 출연하는 사랑의 콜센터가 2021년부터 금요일로 시간대를 바꾸며 새해 첫날부터 안방극장을 흥으로 가득 채워 금요일 밤을 들썩이게 만들 예정입니다. 2021년 1월 1일 오늘 금요일에 방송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36회에서는 김희재 씨를 포함한 탑6와 미스터트롯에서 같이 활약했던 노지훈 씨, 이찬성 씨, 양지원 씨, 한희재 씨, 옥진욱 씨, 장영우 씨와 다시 보고 싶은 트롯맨 특집을 꾸미며 새 희망과 에너지를 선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지금으로부터 딱 1년 전 미스터트롯의 참가자였던 탑6는 어느새 미스트롯2에서 특별 마스터로 활약할 만큼 폭풍성장하며 남다른 감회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을 대동단결시키며 트롯 열풍을 주도했던 탑6는 새해 첫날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다시 보고 싶은 트롯맨 특집으로 탑6의 1년 전 모습을 재현하고 그때의 감동을 다시 한번 일으킬 전망입니다. 이와 관련해 다시 보고 싶은 트롯맨 특집에서는 탑6와 함께 시청자들이 가장 보고 싶어했던 트롯맨들이 총출동해 푸짐한 상품을 걸고 대결을 펼치는 신년맞이 화려한 트롯 대축제가 담겨집니다. 탑6는 시청자들의 선택을 받은 노지훈 씨, 이찬성 씨, 양지원 씨, 한희재 씨, 옥진욱 씨, 장영우 씨의 등장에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갑다, 동창을 만난 기분이다 라며 격하게 환영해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제작진은 2021년 사랑의 콜센터는 불금을 책임지며 계속해서 트롯 열풍을 이끌게 될 예정이라며 앞으로도 사랑의 콜센터에 꾸준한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김희재 씨가 출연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36회는 바로 오늘 10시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낙현님의 댓글입니다. 돌곰별곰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희재님 소식은 돌곰별곰님이 가장 빠르게 올려주시는 것 같아요. 2021년에도 희재님 소식 발빠르게 많이 올려주세요. 희재님의 선하고 따뜻한 마음이 희랑님들과 함께하게 되어 너무 기쁘네요. 희재님을 닮은 우리 희랑님들 너무 사랑하고 감사드려요. 김희재와 희랑별 힘여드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주순미님의 댓글입니다. 김희재, 희재님을 닮아 희랑님들도 마음이 참 따뜻하네요. 훈훈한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희재님과 희랑님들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희아리님의 댓글인데요. 김희재, 희재님 멋진 뿜뿜, 희랑님들 감사합니다. 언제나 희랑합니다. 돌곰별곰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자, 이어서 희안올자님의 댓글입니다. 희재님 닮은 멋진 희랑님들 훈훈한 소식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올해 희재님 덕분에 너무 행복했어요. 내년에도 희랑님들과 함께 열심히 행복하게 응원할 거예요. 돌곰별곰님, 올해 희재님 소식 전해주셔서 행복이 몇 배로 커졌어요. 늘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앞으로도 김희재 씨에 대한 좋은 소식 많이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이햇살님의 댓글입니다. 추운 연말 따뜻한 소식 너무 좋네요. 희재님, 희랑님들 희랑합니다. 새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돌곰별곰님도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김희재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